안녕하십니까. 한국에반하다입니다. 오늘은 가루다 파크에 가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자, 한번 출발해 볼까요? 이쪽 산으로 올라가면요, 저기 멋있는 동상 보이죠? 비슈뉴가 가루다를 타고 있습니다. 이쪽 발리에서는 비슈뉴를 모셔요. 여기서 바라보는 꾸타비치의 모습도 아름답네요. 인도네시아 전통복을 입고 있는 어린애들 같아요. 어, 화려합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들어가면요, 이렇게 화려한 기념품들을 팔고 있습니다. 아이고, 이런 거는 아주 예쁘네요. 이런 것들은 발리의 수공예품인 것 같은데요. 아주 화려하고 이쁩니다. 그리고 모자도 있네요. 그런데 태국 모자랑 태국 군인들 모자랑 비슷하네요. 여기는 전통복도 이렇게 있습니다. 스카프도 팔고요. 치마 같은 것들도 이렇게 팔고 있습니다. 발리는 특성상 거의 다 수공예품이에요. 샌들 이쁘죠? 자, 여기는 가루다 파크니까요. 위에 산꼭대기에 있는 큰 동상 모습과 똑같은 모습이 있죠. 밑에는 가루다고요. 새 얼굴을 가진 사람 모양입니다. 날개 가졌고요. 위에는 비슈뉴예요. 뒤에 있는 거는 나가들입니다. 얼굴은 안 나와 있네요. 비슈뉴는 힌두교의 삼 대 신 중에 하나예요. 시바, 그리고 비슈뉴, 브라마, 이렇게 삼 대 신 중에 하나입니다. 세상을 브라마가 창조를 했고요. 비슈뉴가 유지를 합니다. 그리고 시바가 파괴신으로 세상을 파괴를 합니다. 전쟁의 신이기도 하죠. 이렇게 해서 계속 주기적으로 그런 순환을 계속해요. 그런 순환을 계속 반복하면서 세계는 돌아가는 겁니다. 어, 공원 안에 스타벅스도 있고요. 이렇게 멋있는 동상들도 있습니다. 역시나 더운 지방이니까 사방에 저렇게 분수들도 있죠. 사방에 분수들이 있습니다. 어이구, 동굴 형식으로 만들어놨는데 멋있네요. 분수가 이렇게 시원하게 흐르고 있습니다. 이쪽 발리의 물들은요, 바닷가 물들이기 때문에 거의 섬처럼 돼 있죠, 발리가. 그래서 상당히 미끈덕거리더라고요. 목욕을 해도 목욕하고 나면 온몸이 미끈덕 미끈덕 거립니다. 여신상도 있네요. 발리에는 특히 여신상이 많은 것 같아요.
가루다와 비슈뉴가 있죠. 여기서 보는 것도 멋있네요. 자, 여기 가루다의 뭐 탄생 그런 모습인 것 같아요. 가루다는 어떻게 탄생됐냐면요, 시바에게 요정첩이 둘이 있었어요. 이렇게 이 요정첩 둘이 무료한 세월을 보내다가 가루다에게 요청을 했답니다. 자식을 갖고 싶다고. 한 요정은 많은 자식을 갖고 싶다고 했고요. 한 여신은 하나의 자식만 있어도 되니까 저 경쟁 상대인 여신의 저 아래서 부화한 자식이죠. 자식을 모두 이길 수 있는 그런 자식을 달라고 그랬답니다. 그래서 많은 알 중에 태어난 게 나가고요. 나가는 물의 신입니다. 여기 태어났죠. 그리고 두 개의 알 속에서 태어난 신이 이 가루다인데요. 두 개의 알 중에 하나는 부화되는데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리니까 이 여신이 기다리질 못하고 미리 하나를 깨뜨렸어요. 그래서 한 가루다는 불구가 돼서 태어나서 이 여신을 원망하고 도망갔답니다. 나머지 한 알에서 태어난 게 이 가루다입니다. 시바의 자식이죠. 날개를 모두 펼치면 태양을 어깨에 짊어질 수 있을 정도로 상당히 커진다 그래요. 보통 때는 그렇게 크진 않은데요. 힌두교에서는 상당히 신성시하는 그런 신입니다. 이 가루다는 태국 왕실의 심벌 마크예요. 그리고 세상을 유지하는 신인 비슈뉴가 타고 다니는 게 가루다예요. 힌두교의 모든 신들은 각자 타고 다니는 것이 따로 있습니다. 이쪽에는 이렇게 공연하는 곳들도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서양 그리스의 신화에 나오는 신처럼 물 동아리에서 물을 이렇게 <laughs> 해학적이죠? 이렇게 뿜어내는 신도 있습니다. 역시 힌두교 신들은 팔이 많이 달려있죠. 능력을 뜻하는 거예요. 뒤쪽에 저렇게 호스를 연결해 놨네요. 물 공급하는. 밑에 쪽으로 하면은 더 이쁠 것 같은데 역시 발리답습니다. 자, 저는 여기서 이렇게 음료수 하나 시켰습니다. 여기서 한 잔 마시고 슬슬 올라가 봐야 되겠죠. 이곳은 직원들도 친절하고요. 그리고 입장하는데 옆에 있는 이 식당은 음식값도 저렴하고 음료수도 저렴하네요. 어, 그늘도 시원하고요. 아주 좋습니다. 이 아이스티가 만 오천 루피아뿐이 안 돼요. 한국 돈으로 하면 한 천사백 원, 천삼백 원 정도 되는 건가요? 아이고, 행사 시간이 지났는 줄 알았는데요. 제가 시간을 잘못 알았나 봅니다.
행사를 하네요. 어, 관람객들도 쭉 있습니다. 한번 보고 갈까요? 표 끊는 곳이 아까 거기서 한 오 분 정도 걸어서 내려오면요, 이쪽으로 내려가면 됩니다. 오셔서 저쪽에 있네요. 여기는 표 끊는 데가 <laughs> 숨어져 있습니다. 여기가 티켓팅 하는 곳이고요. 여기 써 있네요. 공원에 들어가려면요, 십오만 루피아고요. 그리고 가루다 동상 안에 들어가려면 맨 꼭대기에 있는 가루다 동상이요, 그러면 삼십오만 루피아입니다. 그리고 거기까지 트레킹을 해야 돼요. 걸어서 산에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 버스를 이용하시려면 사만 루피아를 내시면 됩니다. 그러면 티켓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티켓팅을 했습니다. 십구만 루피아고요. 이렇게 했습니다. 십구만 루피아면 만 칠천 원에서 만 팔천 원 사이겠죠? 싸지 않은 금액입니다. 입구에는 이렇게 가루다와 나가에 대한 그런 전설이죠. 그런 전설이 담겨 있는 동상도 있습니다. 옆에 요정은 여러 개의 알을 갖고 있고, 또 옆에 요정은 두 개의 알만 갖고 있죠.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전설에 관한 그런 동상입니다. 상당히 크네요. 이것도 한 삼 층 규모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옆으로 가면 저쪽에서 버스를 타고 올라간다고 합니다. 이쪽으로 입장해서 저분들한테 티켓을, 앞에 있는 티켓으로 교환을 받아서 저 버스를 타고 가면 되는가 봅니다. 자, 출발합니다.
역시 위로 좀 올라가죠. 저쪽이 아까 중간으로 올라오는 입구 같습니다. 트레킹 하시는 분들도 꽤 계시네요. 사만 루피 아끼기 위해서요. 가루다 동상의 모습입니다. 상당히 큽니다. 한 이십 층 규모 되고요. 화면에 담은 것보다 훨씬 커요. 다 담지를 못할 정도예요. 지금 광학 렌즈까지 끼워갖고 전체 모습을 지금 찍고 있습니다. 크기를 가늠하시려면 앞에 사람들 크기하고 저 동상의 크기하고 같이 보시면 크기가 어느 정도인지 대충 감이 오실 거예요. 다시 올라오는 버스를 타고 내려가 봐야 되겠네요. 저분들은 걸어 올라오신 모양입니다. 다리가 풀렸네요. 어이구, 이렇게 더운 날씨에 걸어 오시려면 상당히 힘들 텐데요. 저기 걸어 올라오시는 분들도 꽤 계시네요. 생각보다 상당히 좀 높아요. 한 이십 분 걸어 올라오셔야 됩니다. 상당히 힘듭니다. 날씨도 덥고요. 이분들은 중국 분들이신 것 같은데 걸어 올라왔다가 다시 걸어 내려가야 됩니다. 아, 버스가 왔네요. 자, 이렇게 다시 내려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버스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 내리라고 하네요. 여기서 버스 티켓팅을 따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나가는데 중간에도 저렇게 가루다상이 있네요. 아이고, 근데 계단 지옥입니다. 여기도 한국인들이 꽤 많이 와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알이 세 개 있습니다. 가루다의 알은 아닌 것 같고요. 가루다의 알은 두 개거든요. 아이고, 이거 멋있습니다. 가루다의 두상이네요. 독수리입니다. 이분 아주 바쁩니다. 서양 분들, 특히 여자분들 오면 아주 친절해요. 남자분들한테는 별로 친절하지 않습니다. 이쪽 인도네시아 발리의 나가인 것 같아요. 특이하게 생겼죠? 현실감이 더 있습니다. 태국보다. 시샤라고 써있는 거는 뱀 소리를 흉내낸 것 같아요. 그리고 다 관람하시고 나갈 적에도 표 검사를 하니까 표는 절대 버리지 마세요. 여기도 관광객이 상당히 많습니다. 오늘 주말이에요. 그래서 많이들 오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